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이에요. 오늘 보여드릴 팔레트는 색조장인 롬앤에서 새롭게 출시한 10구 팔레트 전색상 발색 리뷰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먼저 1호부터 3호까지는 입자가 큰 glitter shadow와 shimmer pearl shadow, 그리고 matte shadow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 4호 Dusty Fog Garden 팔레트만 matte shadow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밀의 정원 컨셉으로 총 4가지의 10구 팔레트로 출시되었는데요. 이번 롬앤의 10구 팔레트는 전체적으로 체계화된 5단계 명도 그라데이션으로 저명도부터 고명도까지 섞이지 않고 차곡차곡 음영을 쌓을 수 있는 팔레트로 구성되었어요. 버릴 컬러 하나 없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여러 조합으로 메이크업이 가능한 팔레트입니다. 첫 번째로 베러댄 팔레트 팜파스 가든. 햇살을 가득 받아 따뜻해진 coral brown빛의 팔레트예요. 살구빛이 낭낭한 shadow부터 coral 핑크, coral brown으로 차곡차곡 음영을 쌓기 좋게 구성되어 있고 shimmer pearl과 입자가 큰 glitter shadow들도 다채로운 컬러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눈두덩이나 애교살에 여러가지 조합으로 coral 메이크업이 가능한 팔레트예요. 개인적으로 빼박 쿨톤인 저도 한눈에 반한 coral 팔레트였어요. 두 번째, 베러댄 팔레트 마호가니 가든. 가을 warm tone들을 제대로 취향 저격하는 정석 브라운 팔레트예요. 베이스로 깔기 좋은 연한 베이지 컬러부터 노란기와 붉은기가 적당히 들어간 daily brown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골드빛이 낭낭하게 들어간 골드 브라운 shimmer pearl과 pearl shadow, 그리고 골드, 실버빛으로 더 화려하게 빛나는 골드 브라운 pearl shadow까지 까마귀들이라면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팔레트 구성으로 daily로 간단한 음영 메이크업부터 화려한 glitter 메이크업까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이렇게 1호, 2호가 warm tone들을 위한 팔레트예요. 딱 봐도 coral coral 하면서 노란기, 붉은기 도는 brown brown한 warm tone 팔레트죠. 세 번째, 로즈버드 가든. 핑크빛 장미로 물든 핑크 브라운 팔레트예요. 다양한 명도로 이루어진 핑크빛 shadow 구성으로 개인적으로 warm, cool 둘 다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 같아요. 윗줄에 있는 shimmer pearl shadow 두 가지를 섞어서 애교살에 발라줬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입자가 큰 glitter shadow도 포인트로 너무 예쁘죠? 베러댄 아이즈 말린 장미 팔레트와도 발색 비교컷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더스티 포그 가든. 앞에 보여드렸던 1호부터 3호 팔레트와는 다르게 오로지 matte shadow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말린 안개꽃처럼 차디찬 회색빛이 낭낭한 팔레트로 쿨톤에 쿨톤을 위한 쿨톤에 의한 쿨톤 팔레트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동안 쿨톤이어도 어울리는 색이 없으셨던 어두운 피부톤의 쿨톤 분들도 활용도가 높은 팔레트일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땐 쿨톤인 저도 이런 회색빛의 shadow는 살짝 놀랐는데요. 괜히 색조장인 롬앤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흑백으로 봤을 때 확실한 명도 차이가 보이시죠? 섞이지 않고 차곡차곡 음영을 쌓아주는 음영 shadow 모음집 팔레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찐회색 쿨톤 팔레트는 아마 롬앤이 최초이지 않을까 싶네요. 롬앤이 롬앤했네, 롬앤했어. 이렇게 3호와 4호가 웜톤과 쿨톤들을 위한 팔레트예요. 웜톤도 쓸 수 있는 핑크 섀도우와 오로지 쿨톤만을 위한 찐 회색빛 섀도우 팔레트죠. 베러 댄 아이즈 말린 시리즈와도 비교 발색을 해봤는데요. 먼저 로즈버드 가든과 말린 장미 비교 발색을 봤을 때 이 컬러들이 비슷해 보이지만 말린 장미 메인 컬러가 좀 더 쿨한 핑크고 로즈버드 가든 팔레트가 아마도 웜쿨들도 가능한 팔레트로 나와서 그런지 말린 장미보단 살짝 웜한 핑크빛이에요. 약간 클리오 심플리 핑크랑 비슷한 느낌? 그리고 더스티 포그 가든과 말린 제비꽃은 더스티 포그가 회색빛이 메인이다 보니 비슷한 컬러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만큼 새로운 찐회색빛 팔레트겠죠? 자, 이렇게 쿨톤들 마음을 불지르는, 물론 웜톤들의 마음도 살랑살랑하게 만드는 롬앤의 새로운 10구 팔레트 전색상 리뷰 발색을 해봤는데요. 물론 다 너무 예쁘고 새로워서 고르는 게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의 one pick 팔레트는 어떤 팔레트인가요? 오늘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